도착 후 해산.
왜 내 건 달라? 나는 8시 15분인데?
아니, 달라요. 아, 그거 하나가 안 써 있어요.
도착, 도착, 부산 도착. 그건 부산 도착이고 서울서 5시
어.
부산역 도착만 표시가 돼 있는 게 있는 모양이네.
20분에 출발.
아니야. 서울 KTX 8시 15분. 아, 도착, 됐어. 도착을 지었구나. 알았어.
부산역 도착이야, 그냥. 05시 30분 출발이 안 돼 있는 거야. 제일 처음에 된 게. 그래서 우선 이 일정을 보시기 전에 우선 제가 말씀드려야 될 건, 두 주 일정은 2박 3일 일정은 풀로 잘 잡혀 있어요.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, 하루 일정은 또 이제 그걸 빼고 이제 등산 일정을 잡았는데, 문제는 몇 사람하고 제가 상의도 해봤습니다만, 이 일정을 쫓아가려면 서울역에 우리가 5시까지 도착해야 돼. 그 다음에 2박 3일 갔다 와서도 22시에 서울역에 도착하니까 집에 가면 12시 돼. 그래서 우선 이 아내가 어떻고 저쩌고 여러 가지 써 있고 하긴 한데, 여기 덕혜옹주도 있고 그쪽에서 바라본 한국 전망대도 있고 이게 좋은데.